여기 쿠폰 이런 것도 있어. 완전 분홍분홍이야.
초콜릿이야?
아니, 캐릭터샵.
근데 저 제주.
오늘의 비행기 아시아. 여러분, 지금 1시간 비행인데 기내식을 주네요. 돈도 안 내는데? 뭐야? 소불고기인가? 고추장. 죽인가? 아, 와규 비프와 고구마. 엄마 근데 죽 같네. 너무 뜨겁다. 고추장 필요 없을 것 같긴 한데. 매워. 프리?
아,
먹으려고?
안 먹어?
니 병 걸려.
아, 이거 괜찮아, 이거.
배 아파. 어. 아, 먹지.
여러분, 대련 도착했어요. 지금 도착해가지고 저거 디디 탈 건데 디디 카드 인증이 안 돼가지고 지금 될지 모르겠거든요. 일단 한번 타봅시다. 여러분, 저는 지금 택시 스테이션에서 택시 불렀어요. 지금 호텔까지 가는데 5,000원 정도밖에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담배 냄새 날까 과연? 택시 탔어요. 여러분, 우여곡절 끝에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아직 체크인 시간 많이 남긴 했는데 캐리어 맡기고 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 호텔 체크인하고 나왔고요. 지금 파빌리온 백화점 가고 있는데 택시 타면 1,800원이거든요. 2분 걸리는데 걸으면 한 30분 조금 더 걸려요. 구경할 겸 걸어 다니려고. 아, 오늘 날씨 너무 좋다. 좀 뜨겁긴 한데 시원해. 여러분, 여기가 제일 유명한 중상광장이에요. 이 주변에 큰 건물들 많고 꽃가루가 엄청 흩날리네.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목말라. 콜라인가? 이거? 콜라인가? 콜라도 있고, 이거 뭐 우롱차도 있다. 아, 뜨거워, 햇빛. 귀엽다. 이거 뭐야? 엄청 쬐까맣네? 우와. 도장 있다. 39. 나는 나중에 자석이나 하나 사가야겠다. 여러분, 이거 63빌딩보다 더 높은 건물이 있는데요? 와, 진짜 크다. 가운데 이렇게 공 모양 이것도 있고. 아, 뭐 마시고 싶은데 카페가 하나도 없네. 요 아이스크림 있어요. 한국에도 있는 아이스크림. 지금 요거 은행. 엄청 큰 은행. 아까 그 큰 건물. 성공했다, 성공했어. 우리나라에 뭐 농협 정도 되는 건가? 안 쓰는 거. 꽃집 있다, 꽃집. 별로 싱싱하진 않다.
이것도 있어. 귀엽지? 10개 세트가 3,500원 아니지? 하나에 35겠지? 그냥이다 저거. 아, 짠. 와, 맛있는 거 진짜 많다. 아, 싸네. 어? 나 이거 아는 거 같은데. 아닌가? 에그타르트. 쿠키슈랑. 귀엽다, 이거. 이거 중국 전용 그거다. 더 비싼 거 같아. 여러분, 이거 봐요. 메뉴판. 너무 귀여워. 우와, 메뉴판도 웃긴다.
그럼 니가
베이징덕 있네, 베이징덕. 두리안. 두리안 튀김. 이거. 커리 이거 먹을까?
베이징 덕 안 먹고?
베이징덕은 다른 집 유명한 데 있어.
아, 그래?
이거 파인애플 번이 진짜 맛있대. 이거 먹을 거야. 근데 더 중요한 건 이게 원래 파인애플이고 이거 시즌으로 말차가 나왔어. 이렇게. 완전 맛있겠다. 밀크티. 이런 디저트도 있네. 파빌리온 5층에 있는 새우당면 맛집이라 해서 왔고요. 좀 불었다. 화장실에서 손 닦고 온다고. 먹어볼게요. 새우 이거 오동통한 거 보소. 국물 좀 쫄았다. 맛있을 것 같아. 이거 찜닭 같은 느낌이라 하더라고요. 마늘 맛이 엄청 많이 나네. 새우는 되게 땡글땡글해요. 뭔가 짜면서 싱거운 느낌.
이게 58위안. 그냥 마늘맛 많이 나요. 새우는 땡글땡글해가지고 맛있어. 냄새 쩔어. 위챗 스캔 들어가서 요거 스캔하면 주문할 수 있어. 이건 게살이거든요? 가격이 88. 88. 아, 껍데기. 안에도 이렇게 있어요, 내장. 여기가 바다 도시라서 그런지 해산물이 많네. 오, 맛있겠네. 알 수 없는 이상한 냄새가 나. 근데 게살 되게 부드럽다. 부드럽고 엄청 촉촉해. 이거 그냥 못 먹을 것 같아서 밥도 시켰어요. 나는 무슨 게살 발라진 거 생각했는데 완전 통게가 나오네. 달고 맵고 냄새나고. 이거 내장이다. 발라먹기 너무 귀찮다. 이렇게 살 있어, 흰살. 바르기가 너무 힘들어. 게가 막 엄청 먹을 게 많진 않다. 뭔가 너무 달아가지고 밥이랑 안 어울려. 내 취향 아님. 오, 푸딩 같다, 안에. 이거 수건케이크 아니야? 맞네, 수건케이크. 대박. 우와. 아, 디저트에 수건케이크를 넣네. 이거 말차 맛이에요, 시즌 한정. 먹기 힘들다. 생각보다 말차 맛이 그렇게 진하진 않아요. 이 안에 푸딩 있거든요? 근데 제가 푸딩 식감을 싫어해서 그런지 이거는 별로. 근데 안에 수건케이크 요 식감이랑 크림이 막, 나 이거 빼고 먹을래. 이거 맛있다. 되게 달고 빵 자체에서 버터 맛이 많이 나요. 안에 초코볼 같은 게 있어서 초코볼도 막 씹혀요.
마지막 파인애플번. 유튜브 보니까 이거 진짜 맛있다더라고요. 궁금해. 따뜻하다. 안에 치즈 있어. 크림인가? 짠. 오, 치즈. 단짠이다, 단짠. 치즈는 짜고 고소하고 빵은 엄청 다네. 치즈가 모짜렐라랑 체다치즈 크림 같은 게 있어.
아니 왜 이런 거 먹은 거야 도대체.
파빌리온 지하 1층에 있는 젤라또 집인데 이거 피스타치오가 너무 맛있다 해서 먹으러 왔어요. 이거 38 위안. 맛이 되게 진하다. 피스타치오 그 자체야. 가격은 좀 비싸긴 하거든요. 맛있네. 8,000원어치 정도는 아닌 것 같아. 1,400원에 5개 든 거. 여러분, 이거 중국에 되게 유명한 요거트 음료 브랜드예요. 저도 여기 한 20분 정도 기다려서 받은 것 같아요. 배달이 엄청 많아요. 이건 아몬드, 아보카도, 요거트 스무디. 제가 아보카도 별로 좋아하진 않은데 여기 진짜 맛있다 하더라고요. 나 이거 어디서 많이 먹어봤는데? 아몬드랑 아보카도. 되게 고소해요. 일단 엄청 고소하고. 이게 27이니까 5,000원? 여기 중국이, 여기 파빌리온이 비싼 건지 중국이 비싼 건지 아직은 물가가 좀 비싸게 느껴져요. 왜 이렇게 익숙하지? 맛있다. 이건 중간 사이즈. 큰 사이즈도 있어요. 알로에? 뭔가 알로에 맛도 나는 것 같아요. 풀향도 많이 나요. 그 아보카도 특유의 풀향 아시죠? 근데 여기 배달시키는 거 보니까 이런 기본보다 딸기나 망고 들어간 거 많이 시키는 것 같더라고요. 요거트 들어가는 요거트도 파네.
아, 맛있겠다. 10 정도 했던 것 같아요. 9.8? 미쳤어. 와, 대박. 파사삭거려. 와, 대박이다. 겉에 페스츄리가 엄청 얇고 바삭한데 결이 되게 많고 안에 푸딩은, 아, 푸딩이 안에 크림은 푸딩같이 포동포동한데 부드럽고 맛있어. 순두부 같아. 바닐라 맛도 많이 나고 이거 커가지고 2,000원인가 이거 하나에? 와, 혁명이야. 달아. 근데 왠지 모르게 카라멜 맛이 나요. 맛돌이.
폭식.
헐, 짱 귀여워. 먹어. 어, 된다. 얘 아리 닮았다, 아리.
이거 한번 줘봐.
예뻐. 자, 알지.
어, 다시.
<laughs> 자, 자, 알지. 와, 손바닥 진짜 크다. 손이랑 비교할 수가 없어. 앉아, 앉아, 앉아. 알았어, 알았어. 자. 아, 씨.
어, 어.
조심. 맛있어요? 귀여워. 안녕. 어, 귀여워. 싫어한다. 느낌이 강아지 같아. 뭐 맛있어? 귀여워. 아이고, 눕혀줄게. 아이고, 걱정마. 물렸어, 말렸어. 에이, 에이. 아, 신기해. 아, 놀랐다.
엄청 배고프다. 폭식. 방이 생각보다 고질근한데? 어메니티. 아, 뭔가 쿰쿰한 냄새나. 어, 시원해. 담배 피지 마세요. 근데 담배 안 피는 방으로 주라 했어. 헤헤이. City view야 나름. 아, 그래도 창문 있는 게 다행이다. 창문 없다는 사람들 엄청 많죠. 요것도 있어요. 무슨 차네, 차. 차고, 이거는 펩시물. 그 베트남에서 많이 먹었던 건데.
Jumalpoksik?